그 팔씨름의 <clears throat> 그런 매력이랄까? 이게 약간 좀 그 팔씨름의 중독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루를 보내는 중에 팔씨름에 대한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돼요. 내가 이제 그 생각을 해봤죠. 아니 이게 내가 옛날에 뭐 조기 축구회를 다니거나 뭐 헬스를 할 때도 물론 요즘도 이제 뭐 우리가 헬창이라고 이제 헬스 하시는 분들 있다고 이제 하는데, 예. 유독 이제 팔씨름이나 어떤 그런 외유를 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런 것 같습니다. 팔씨름은 일단 어떤 그런 우리가 어떤 생각을 더 확장시켜주는 어떤 그런 약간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면은 우리가 이제 생각을 언어로 하잖아요. 그죠? 우리 뇌에서 언어로 하는데 이제 그게 우리 언어의 이제 한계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전에 어떤 가진 느낌들이 어떤 응축이 돼가지고, 그렇잖아요. 우리가 어떤 느낌들이 응축이 돼서 그런 것들이 감정이 되고, 그런 감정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또 이런 대뇌피질이 생겨서 이성으로 이제 조정을 한다라고 얘기하는데, 거기다가 이제 우리가 언어를 이제 100만 년 전에 이제 사용하면서부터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의 사고가 어떤 그런 언어의 한계에서 박혀져 있었는데, 이 손이라는 게 이제 그 우리의 어떤 그런 <clears throat> 뇌하고 엄청나게 이게 신경 다발이 굵게 얽혀 돼 있어요. 이 섬세한 손이 뭐 차지하는 비율이 거의 한 40% 이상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과학자들이 얘기하는 게. 신경 다발이 뇌에서 쫙 나와서 연결된 부분이 엄청 섬세하죠. 우리가 느끼는 이런 감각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모든 현대 무용도 다 손으로 다 이루어졌잖아요. 저희들이 안에 있는 게. 그러니까 이런 손에 대한 어떤 그런 섬세한 어떤 말로 표현할 수 있는 어떤 감각들을 더 느끼고 개발하면서 좀 다른 사람들과 더 교감을 더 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이 확장되고, 팔씨름 안 하신 분들은 잘 제 말을 믿지 않겠지만은 팔씨름 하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좀 손 잡아봤던 뭐 수많은 사람들 눈 감고도 손 잡으면요, 이 사람이 누군지 거의 한 89, 90% 이상은 맞춰요. 예, 딱 잡으면 아 누구구나. 잡으면은 뭐 정수호 선수 손이네. 잡으면은 황선미 선수 딱 손이네. 잡으면 이영웅 선수 손이다. 느낌이 바로 딱 와요, 그냥. 그건 뭐 어떤 우리의 생각이나 어떤 이런 걸 뛰어넘는 어떤 그런 감각적인 현상들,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약간 그런 어떤 언어로서 표현할 수 없는 것들, 솔직히 언어가 우리의 세상을 어떤 표현하는 게 제가 보기에는 진짜로 1%도 안 되는 것 같아요. 한 0.1%밖에 안 되는데 그거를 벗어나게 해주는 어떤 그런 어떤 더 자연과 더 친해지게 더 밀접하게 교감을 그걸 가질 수 있는 능력을 해주지 않을까. 해주는 어떤 그런 징검다리 역할. 그게 아마 그렇기 때문에 팔씨름에 대한 매력이 더 생기고, 그래서 중독이 되고, 팔씨름을 더, 그러니까 팔씨름을 뭐 잘한다는 게 내가 남들과 상대방과 겨루는 것도 재밌지만은 내가 그런 어떤 그런 감각적인 거를 키우는 거, 어떻게 보면 약간 좀 피아노랑 비슷한 것 같아요. 피아노에서 계속 하다 보면 우리가 이게 엄청나게 신경계가 발달하잖아요. 어떤 뭐 그런 것처럼 되게 섬세한 어떤 그런 이런 작업들 그런 것들이 엄청나게 생기는 것 같아요. 근데 예전에 살면서 저희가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뭐 약재 첫째 반이라든가 어떤 뭐 소재 뭐 어디다가 뭐 어느 부분에 힘을 주고 뭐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살았잖아요. 근데 팔씨름 하다 보면은 이 한마디 한마디에다가 다 신경을 써야 되고, 이제 상대방 손을 잡았을 때도 딱 섬세한 느낌이 있어요. 비등비등할 때 여기서 약간만 내가 틀어주면은 아, 이긴다는 어떤 그런 느낌이 들고 그때 진짜 이겨요. 근데 잡았을 때 살짝 뭐가 이렇게 뭐 살짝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져요, 진짜로. 또 그걸 말로 할 수 없는 것들, 뭐 그런 것들이 많이 있고, 예, 또 그걸 또 뛰어넘어서 내가 한번 그런 걸 많이 키워봐야 되지 않을까 라는 그런 것 때문에 또 팔씨름에 대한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팔씨름을 많이 좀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조카가 이제 아기가 있는데, <clears throat> 아, 이제 친동생이 아기를 낳죠. 한 3년 전에 낳는데 놀랐어요. 처음에 이제 애기 보러 갔는데 이제 응가하잖아요. 거기다가 그죠? 그거 이제 거기 세면대에다가 이제 뭐 오리 같은 거 딱 끼워놓고, 근데 애기가 이렇게 딱 응가하면서 똥을 닦아줘야 되는데, 아, 내 손을 딱 잡더라고요. 그 조그만 손으로 제 손, 이 손으로 딱 휘어잡는데 힘이 엄청 센 거예요, 악력 힘이. 아, 그래서 이 악력은 어떤 그런 인간의 기본적인 타고난 어떤 탑재된 이 능력이 아닐까, 이 손하고 힘은. 그리고 이 팔씨름 수명이 되게 엄청 길거든요, 선수들 수명이. 거의 뭐 제가 보기에는 10대 초반부터 한 60대까지 해도 그러니까 평생을 팔씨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이 힘은 크게 이렇게 떨어지거나 죽을 때까지 또 근본적인 어떤 힘을 내가 유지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내가 만약에 손힘이나 팔힘을 못 쓴다는 거는 거의 생존할 수 없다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진화를 하면서 이 손만큼은 절대로 이게 죽을 때까지 어떤 유지가 되는 어떤 기본적인 힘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저도 팔씨름하면서 엄청 건강해졌어요. 팔씨름하면서 담배 끊고 손하고 힘이 들어가니까 코감기 걸려도 힘이 쫙 들어가면서 딱 뜨거워지면서 감기가 막 뚝뚝 떨어지고 어떤 그런 현상이 생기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뭐 여담인데 제가 좀 느끼는 바인데 이제 제가 느끼는 바는 아니고 이제 제가 그 한병철 교수님의 그 피로사회라는 책이 있어요. 그 독일에서 이제 유명하신 그 교수님이신데 이분이 쓴 책 제목이 피로사회죠. 이제 그 책이 이제 독일에서 베스트셀러가 됐는데 몇 년 전입니다. 그 내용을 제가 잠깐 해드릴게요. 이게 요즘 우리들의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좀 안 좋은 어떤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많은 정확하게 지적을 하고 또 포인트가 됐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그분이 얘기하는 포인트가 뭐냐면은 옛날에는 우리가 타인에 착취를 했다 이거죠. 그러니까 누가 이제 막 시켜가지고 이제 해고를 했는데 지금 스스로 채찍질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laughs> 성과사회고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학대해서 성과를 내고 또 노동의 배제에 대한 두려움이라니까 남들의 어떤 관계에서 인정을 받아야 되니까 스스로 맨날 채찍질하다 보니까 자기가 이제 소진되는 거죠. 자기가 탈진이 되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정신병이 걸린다 그죠. 예전에는 우리가 바이러스 싸웠잖아요. 그 모든 이제 바이러스에 대한 뭐 거의 이제 뭐 어떤 면역 그런 약 같은 게 있는데 이건 약이 없다 그죠. 이게 정신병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울증 걸리는 거죠. 그 무기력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래도 그나마 좀 괜찮으신 분들은 이제 힐링하러 간다고. 그러니까 힐링한다는 말, 뭐 내가 보기에 요즘에 이제 인문학이라든가 이런 힐링한다는 말 자체도 제가 보기에는 그런 자기 소진, 어떤 무력함, 그 조울증, 그 정신병 기질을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상대방에 대한 이제 불신도 서로 생기고 이제 그죠? 왜냐면은 내가 성과를 내야 되고 내가 일단 잘 나가야 되니까. 예. 그리고 막 그 다음에 이제 알잖아요. 파이는 다 정해져 있잖아요. 그죠? 그다음 그 세계 이제 양육광치의 세계에 서로 서로 이제 우리가 투쟁을 많이 해야 돼, 많이 해야 투쟁을 해야 되다 보니까 계속 스스로를 이제 하는 거죠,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먹기 싫은 믹스커피 먹고, 하기도 싫은 토익 공부하고, 가기도 싫은 회사 나가서 우리는 이제 막 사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런 걸 많이 좀 내려놓은 것 같아요. 예.
저는 저도 자영업하면서 물론 불경이라서 힘들기도 한데 제가 내 시간을 24시간 쓸 수 있고 누가 나한테 뭐라고 하는 사람도 없고 오직 스스로를 내가 이제 반성을 하면서 살아야죠. 저도 참 잘 반성을 많이 하는 사람, 잘못을 많이 저지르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새해는 좀 더 항상 좋아지게끔 내 스스로가 마음을 많이 거두잡죠. 그래서 이제 여튼 한민길 교수님이 한 이제 해답이 뭐냐면 이거죠. 좀 심심해져라. 좀 깊이 이렇게 무기력하게 약간 좀 무심하게 마음을 좀 비우고 깊은 사색을 하고서 이렇게 살아봐라. 그래서 저는 한편으로 동의해요. 요즘에 명상이나 어떤 그런 멘토나 이런 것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서 내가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를 이제 인정하면 마음이 편하죠. 하다못해 다른 유명한 스님 그러잖아요. 길가에 있는 여기 평범한 잡초랑 나랑 차이가 없다 생각하면 해라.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내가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내가 그렇게 마음을 놓고 보면은 이제 하심한다 그러죠. 그러니까 불교에서는 하심한다 그래요. 그러면은 되게 재밌어요, 사는 게. 남들 신경도 별로 안 쓰고, 그렇다고 내가 못할 것도 없잖아요. 엄청 맨날 맛있는 거 먹고 <laughs> 맨날 해외여행 가고 싶으면 맘대로 가고, 아니 이 세상에 내가 못할 게 하나도 없어요. 물론 제가 우주는 못 가요. 우주 한 1,000억 정도 했으면 솔직히 러시아 가는데 하는 러시아 가서 우주선 한번 타보고, 그 다음에 마크나 한잔 먹고, 그 다음에 남한고나 시복죽 사고, 그리고 영월 가서 김사과처럼 살면은 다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렇게 살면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한테 이제 좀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제가 40 넘어보니까 인생이 뭐 별거 없다. 인생이 그리고 짧다. 하고 싶은 건 해야 된다. 근데 행동하기 전까지는 하고 싶은 건지 좋은 건지 모른다. 그래서 다양한 시도를 해봐야 된다. 그렇게 해보시면은 일단 우리가 피투성으로 태어났잖아요, 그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 피투성이로 태어난 게 아니라 수동시 수동. 네, 던져졌다, 그죠? 우리는 이 세상에 던져짐을 당한 존재다. 우리는 왜 태어난지도 모른다. 근데 아직 태어났잖아요, 응이응이하고. 내가 세상을 구하려고 하는 그런 목적도 없지만은 여튼간에 우리 목적 없이 태어난 존재인데, 이제 어른이라면 내가 이제 나의 한계를 알고 이제 밥을 투정 부리지 않고 잠자리를 투정 부리지 않고 내가 원하는 거를 지킬 줄 아는 어른이라면은 기투해야 된다, 그죠? 기투. 기투. 한자입니다. 다시 한번 내가 나를 재구성해서 이왕 살다가 죽을 텐데 그 시간을 나는 뭘 하면서 살 것인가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보고, 한번 움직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